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 금요일 어떤 백수의 일기. 집에 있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커피가 땡겼다. 커피 없이 못 산다거나 커피를 좋아해서 즐겨 먹는다거나 하진 않는데 난 살다가 이유 없이 유난히 커피가 먹고 싶어지는 날이 있는 것 같다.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었다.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무인 카페로 향했다. 난 아무리 추워도 차가운 커피만 먹는 것 같다. 사람들이 말하는 얼죽아인가 보다. 이상하게 마시는 음료수 종류는 뜨거우면 개운하게 마실 수가 없고 홀짝홀짝 먹어야 되다 보니 아이스만 먹게 되는 것 같다. 홀짝홀짝 먹다 보면 음료수를 마시는 기분이 안 든다. 그래서 오늘도 차가운 커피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뽑아 카페에 앉아서 마시기 시작했다. 집으로 들어가서 마실 수도 있었지만 이왕 나온 김에 밖에 조금 더 있다 들어가자는 생각에 무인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다. 근데 중간중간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카페에서 노트북을 하는 사람도 있었고 책을 읽는 사람도 있었고 공부를 하는 사람도 있었다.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왜 굳이 카페에 앉아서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. 환경이 주는 힘 같았다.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나를 변화시킬 게 아니라 환경을 변화시키라는 말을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그분들은 무의식 중에 그 말을 실천하고 계신 거였다. 나를 바꾸기 위해서 습관과 평소 주변 환경을 바꾸는 게 최고인 것 같다. 오늘의 일기 끝.